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과 그 정확한 문장 표현이라는 단원을 좀 공부해 볼 건데요. 자, 필수적인 먼저 문장 성분 갖추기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적인 문장 성분을 갖춘다 라는 것이 뭘까요? 우리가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성분들이 있죠. 그 대표적인 것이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주 성분들이 있는데요. 어, 문장에서 간혹 이렇게 문장 필요한 문장 성분들을 생략을 해서 어, 문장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일상의 대화 속에서 뭐 필수적인 문장 성분을 서로 알고 있을 땐 생략이 가능하기도 하죠. 뭐 예를 들면 어, 철수 너는 밥을 먹었니? 라고 이렇게 물었으면 원래 대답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나는 밥을 먹었어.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주어, 목적어, 서술어를 갖춰서 다 대답하는 것이 맞겠죠. 하지만 보통은 우리가 어, 서로를, 서로 대화 상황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먹었어 정도나 음, 응 하고 이렇게 다 생략을 하고 대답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글을 쓸 때, 특히 글에서 이런 필수적인 문장 성분들이 생략됐을 때 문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대표적인 것들이 예문을 통해서 보시면요. 내가 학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다 끝났다. 자, 이 문장에서는요, 무엇이 다 끝났는지 명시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즉 뭐가 생략이 된 겁니까? 끝났다에 해당하는 그 주체, 무엇이에 해, 무엇이가 없는 거죠. 즉 주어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를 생략했기 때문에 문장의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어, 이것은 필수적인 문장 성분이 빠져있는 문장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제대로 고쳤다면 어떻게? 내가 학교에 도착했을 때 뭐 여기 주어를 하나 넣어주면 되겠죠. 입학식이 이미 다 끝났다 라고 할 수 있다든지, 뭐 아니면 시험이 이미 다 끝났다 이라든지 이렇게 어, 주어를 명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문장 또 보시면요. 어머니는 종종 하얀 내 얼굴이 닮았다고 하셨다. 자, 뭐 예를 들면 그 닮았다. 닮았다는 닮은 대상이 있어야겠죠. 누구누구와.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필수 부사어라고 해서 문장에서 역시 꼭 필요한 문장 성분 중에 하나인데, 이런 경우 우리가 문장 성분을 또 그 과도하게 생략을 했기 때문에 의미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고친다면 어머니는 종종 하얀 내 얼굴이 외할머니와 닮았다고 하셨다. 자, 여기서 외할머니와 라는 대상, 닮은 대상을 명기해 줌으로써 의미 전달이 좀 더 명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예를 통해서 봤을 때 생략된 문장 성분을 찾을 때는요, 제일 먼저 서술어의 자릿수를 고려하라고 했어요. 자, 서술어의 자릿수가 뭡니까? 우리가 앞서 문장 성분에서도 공부는 했지만 서술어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를 서술어의 자릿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서술어의 자릿수란 서술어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라고 방금 말씀드렸어요. 주어 하나만 요구하면 한 자리 서술어, 주어나 목적어 또는 주어나 보어, 주어나 필수부사어를 요구하면 두 자리 서술어라고 하죠. 반면 또 주어, 목적어 또는 주어, 필수부사어, 뭐 우리가 어, 주어나 필수부사어, 목적어를 요구한다면 우리가 세 자리 서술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환경을 지배하기도 하고 때로는 순응하기도 한다. 얼핏 들었을 때는 뭐 문장 이상이 없지 않나요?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요. 분명히 문장 이상이 있습니다. 자, 왜냐? 인간은 환경을 지배하기도 하고 때로는 순응하기도 한다. 어디에 순응한다는 건가요? 구체적인 필수 부사어를 생략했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문장의 의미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인간은 환경을 지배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디에? 환경에 순응하기도 한다. 이렇게 환경에라는 필수 부사어를 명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째 문장의 서술어를 찾고요. 이런 경우 우리가 문장에서 생략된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선 문장에서 먼저 서술어를 찾죠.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 우리가 문장에서 서술어가 두, 가, 두 개가 있죠. 이거 겹문장이지 않습니까? 인간은 환경을 지배한다와 또 인간은 환경에 순응한다라는 문장이 이렇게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앞문장에선 지배하다라는 것이 서술어고요. 뒷문장에선 순응하다라는 말이 서술어가 되죠. 자, 그럼 이 서술어의 자릿수를 각각 파악한다면요. 자, 뭐뭇이 또는 뭐뭐가 뭐뭇을 지배하다 그래서 이건 두 자리 서술어고요. 역시 순응하다도 뭐뭇이 뭐뭇에 순응하다라고 해서 주어 이외 필수 부사어를 요구하기 때문에 두 자리 서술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서술어가 필요라는 문장 성분이 모두 있는지를 확인을 했을 때 인간은 환경을 지배한다. 문장 성분이 모두 갖춰졌죠. 인간은 순응한다. 어디에 순응한다? 바로 순응한다는 그 필요로 하는 부사어가 무엇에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때 그래서 환경에 라는 부사어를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필수적인 문장 성분 갖추기, 간혹 문법 문제에서요. 어, 다음 뭐 문법적으로 옳은 문장 또는 옳지 않은 문장을 고르라고 할 때 이렇게 필수적 문장 성분이 빠진 경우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눈여겨서 잘 봐주셔야 되겠고요. 다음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가 문장 성분 간의 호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은요, 영어와는 다르게 영어는 주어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오죠. 하지만 국어는 주어 다음에 목적어나 또 뭐 그 안에 뭐 관형어, 부사어 뭐 이런 부속 성분들이 들어가면서 문장이 좀 길어지면 서술어가 맨 나중에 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주어와 보통 서술어의 거리가 멀어서 주어 서술어의 호응이 이루어지지 않은 문장들이 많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문장 성분의 호응을 잘 살펴보아야 하는데, 문장 성분의 호응이란 구성하는 여러 문장 성분들이 서로 자연스럽게 어울려 하나의 완결된, 즉 완성된 문장을 구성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특히 우리가 이제 주어나 서술어 또는 부사어나 부사어와 서술어, 목적어와 서술어, 수식어와 피수식어의 이런 호응들이 어, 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를 주의 깊게 좀 살펴볼 수 있, 필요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 주어와 서술어의 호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문장에서 무엇보다 이 문장 예문을 볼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목표가 분명해야 한다. 자, 여기에서 문장의 주어가 뭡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 뭐뭐한 것은, 것은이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럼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은요, 주어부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부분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이게 무생물입니까? 생물입니까? 물론 무생물이죠. 자, 그러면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무생물이 뭐뭐 해야 한다? 서술어가 이렇게 호응이 된다는 건 주어와 서술어의 호응 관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고쳐야 합니까? 라고 할 텐데요. 밑에서 보듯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목표가 분명해야 한다는 것이다 또는 점이다. 뭐뭐 한다는 것은 뭐뭐 한다는 것이다. 뭐뭐 한다는 점이다. 이렇게 호응 관계가 이루어져야 제대로 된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넘어가 보시면 부사어와 서술어의 호응이 있는데요. 어, 부사어와 서술어의 호응. 자, 이게 그 부사어에 어울리는 서술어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밑에 이제 참고로 제가 쭉 적어 놓긴 했는데요. 먼저 그거 보기 전에 예문을 하나 볼게요. 이것은 비단 우리 학교만의 문제였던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우리 학교만의 문제였던 것이다. 자, 여기서 우리가 비단이란 말 좀 생소할 수 있겠는데요. 비단은 부정하는 말 보통 뭐 앞이나 일반적으로 이제 그래서 다만, 오직 이런 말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하는 말 앞에서 다만이나 오직이란 말로 쓰는 건데 이 문장은 지금 부정하는 문장이 아니죠. 그럼 이건 호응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대로. 그래서 밑에처럼 이것은 비단, 비단은 부정하는 말, 뭐뭇이 아니다 이런 말 앞에서 다만, 오직이란 뜻이죠. 다만 우리 학교만의 문제는 아니다. 오직 우리 학교만의 문제는 아니다. 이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비단은 뭐뭇은 아니다 라는 말과 호응관계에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서술어를 고쳐주셔야 제대로 된 호응이 이루어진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대로 된 부사어와 서술어의 호응의 예로 몇 가지를 좀 적어봤어요. 물론 이거 말고도 아주 상당히 많은 부사어와 서술어의 호응의 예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들만 좀 적어봤으니까요. 자, 이것만큼은 꼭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왜냐하면은 보통 오게 되면 뒤에 뭐뭐하기 때문이다나 뭐뭐니 까닭이다 이런 말들과 호응관계에 이루, 이루게 되고요.
그다지란 말이 오면 뭐뭐지 않다나 뭐뭐지 못하다라는 부정어와 호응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보시면요. 다음은 어, 여간은 뭐뭐지 않다나 뭐뭐이 아니다라는 부정어와 호응이 되고요. 별로는 뭐뭐지 않다나 뭐뭐이 없다. 역시 부정어와 호응되죠. 모름지기는 뭐뭐 해야 한다. 모름지기 학생은 공부해야 한다. 뭐 이런 문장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모름지기는 당연히 뒤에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말이 오고요. 결코는 부정어하고 호응해서 결코 뭐뭇이 아니다, 뭐뭇이 못하다 이런 말들과 호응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절대로와 반드시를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부사 절대로는 반드시하고는 달리 어때요? 대체로 뒤에 뭐가 온다고요? 부정 표현과 어울리기 때문에. 뭐가요? 절대로가. 부정 표현과 어울리기 때문에 둘을 구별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영수는 절대로 그 일을 하지 않는다. 이건 맞지만 절대로 그 일을 한다. 이렇게 쓰진 않죠. 또는 영수는 반드시 그 일을 한다. 반드시는 긍정하고 호응하기 때문에 반드시 뭐뭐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그 문장 성분의 호응에서 목적어와 서술어의 호응을 좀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배는 사람이나 짐을 싣고 매일 운행한다. 자, 우리가 흔히 뭐 이렇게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는 한데요. 사실 사람은 싣는 게 아니죠. 사람을 태우거나 이렇게 이 사람을이란 목적어에 호응하는 서술어인 태우다라는 말을 넣어, 넣어 주어야만 문장이 제대로 호응이 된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 배는 사람을 태우거나 짐을 싣고 매일 운행한다. 이렇게 고쳐주셔야 되죠. 뭐 예문을 하나 더 들어본다면요. 우리가 뭐 이제 기상캐스터가 뭐 날씨를 예보할 때 내일은, 내일은 비바람이 불 예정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봅시다. 이것도 사실은 잘못된 문장이에요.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 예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통 비바람이 불 예정이다. 비는 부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럼 수식어와 피수식어의 호응으로 가볼게요. 자, 우리말은 이렇게 수식하는 말이 보통 피수식, 수식을 받는 말 앞에 오는 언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영어는 보통 후치 수식이라 해서 뒤에서 수식하지 않습니까? 뭐 a person who reading, 뭐 그럼 책 읽는 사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 가듯이 후, 영어는 뒤에 수식하지만 우리는 수식하는 말이 보통 앞에 오게 되죠. 그래서 수식어와 피수식어가 서로 가까울수록 의미가 명확하다라고 했는데요. 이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결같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라고 했을 때 이 한결같다는 말이 어려운 이웃들이 한결같다라는 건지 아니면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람들이 한결같다는 건지, 자, 의미의 수식 관계가 불분명하죠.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뒤로 한결같이를 빼주시면 명확한 의미 관계가 될 수 있어요. 어려운 이웃을 한결같이 돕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 돕는 사람들이 한결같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자, 의미의 수식 관계가 명확하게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문장 성분 간의 호응에 대해서 살펴본 것이라면요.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그 문장 성분이나 단어의 의미 중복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문장에서 문장 성분이나 뜻이, 즉 문장 성분이나 뜻이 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쓰게 되면요, 문법적으로 자연스러운 문장을 이룰 수가 없어요. 또 의미를 뭐 이렇게 몇 번씩 중복해서 쓴다는 걸 그렇게 경제적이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반복되는 문장 성분이나 단어는 삭제해서 고쳐 쓰는 것이 맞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주어나 서술어의 중복인데요. 주어와 서술어. 자, 한번 예문을 볼게요. 그 선수의 장점은 점프 기술과 표현력이 뛰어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장점은 장점입니다. 장점은 주어인데요. 서술어 장점입니다. 자, 장점이란 말이 두 번이나 반복이 됐죠? 자, 비효율적이죠. 경제적이지가 않죠. 말은 경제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요. 이것도 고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선수의 장점은 점프 기술력과 표현력이 뛰어나다는 것이다 라고 뒤에 있는 장점입니다 라는 이 서술어를 뛰어나다는 것이다 이렇게 고쳤고요. 또는 그 선수는 점프 기술과 표현력이 뛰어나다는 점이 큰 장점이다. 앞쪽의 장점을 빼버리고 뒤에 장점으로 이렇게 그냥 가는 경우도 두 가지 경우로 고칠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이 그건 선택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자, 동일한 의미의 단어 중복이라고 해서요. 이런 경우들도 우리가 많이 쓰는데요. 우리가 이제 뭐 사실 우리 말 속의 어휘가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한자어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이렇게 한자어와 우리말을 중복하다 보면 의미가 중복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상청에서 눈이 내릴 것이라고 미리 예고했다. 자, 이 문장 뭐 어디가 잘못됐나요? 바로 이거죠. 미리와 예고. 예고란 말은 미리 예자, 알릴 고자예요. 한자거든요. 자, 그럼 미리 알리다가 예고입니다. 자, 그런데 앞에 미리란 말이 또 와 있죠. 이러니까 이런 의미에서는 의미가 일부 중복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고쳐야 합니까? 수정 후, 그래서 기상청에는 눈이 내릴 것이라고 미리를 빼면 되죠. 예고했다. 아니면 미리를 살려주고 싶다, 싶다면요. 기상청에서는 눈이 내릴 것이라고 미리 알렸다. 뭐 이런 정도로 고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단어 중복의 대표적인 예라고 했는데요. 제가 그 중복되는 말들에 각각 밑줄을 그었고 조금 더 진하게 음영 표시로 글자들을 표시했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던 기존 생각, 기존이 왜 이미와 중복이 되나요? 라고 할 텐데 한자 지식이 그래서 좀 필요한 거예요. 기존 할 때 기가 이미 기자예요. 존재할 존, 이미 존재한 생각 이런 얘기니까 이 기존이란 말에는 기에 이미 기자가 있죠. 그러니까 이미란 말과 중복이 되는 거죠. 이미 가지고 있던 생각 이렇게 쓰시던지요. 자, 가지고 있던 기존 생각 이렇게 쓰시던지. 자, 둘 중 하나를 생략하시면 됩니다.
뭐 다음 보시면 여름 휴가 기간 동안 소설을 쓴다. 이 경우에도 기간과 동안이란 것이 중복이 되는 거니까요. 여름 휴가 기간에 소설을 쓴다나 여름 휴가, 휴가 동안 소설을 쓴다. 이렇게 쓰시는 게 필요하겠죠. 또 우리가 많이 잘못 쓰는 게 과반수가 넘어야 통과됩니다. 과반수, 과반수라는 건 반수 이상이 넘는다는 의미니까 넘다라는 의미가 이미 들어가 있는데 넘어야 이렇게 쓸 필요는 없죠. 자, 과반수이어야 통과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맞겠죠. 자, 어린 시절을 돌이켜 회상하다. 여기서도 돌이켜와 회상이 의미 중복인데요. 회가 돌이킬 회자죠. 그러니까 이것도 의미가 중복되니까 어린 시절을 회상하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뭐 밑에 좀 더 굉장히 많은 예들이 있어요. 이걸 다 읽어보시고요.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시고 여러분들 또 잘 이해가 안 가는 건 따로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밑줄 그은 부분들이 의미 중복인 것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 여기 역전 앞에서 저는 앞전자예요. 그러니까 역 앞 앞에서 보자니까 역전에서 보자나 역 앞에서 보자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옥상 위 할 때 상자도 윗상자죠. 그러니까 위라는 말과 그 중복이 되기 때문에 옥상 위에 또 다른 공간이 있다. 이것도 사실은 의미의 중복이기 때문에 잘못 쓰인 겁니다. 옥상에 또 다른 공간이 있다나 이렇게 아니면 저 뭐 위쪽 공간에 또 다른 공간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겠죠. 보통은 옥상에 또 다른, 옥상 위라고 쓰면 의미 중복이 됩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중의적인 표현이라고 해서 아까 위에서는 그 단어의 중복이었다면요. 이번에는 그 수식 범위에 따른 중의성이라고 해서 관형어나 부사어의 수식 관계에 어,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름다운 고향의 강변을 생각한다라는 이 문장에서 아름다운이라는 말이 수식하는 것이 고향을 수식하는 건지 고향의 강변, 강변을 수식하는 건지 불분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수식, 수식의 그 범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의미가 두 가지 이상의 해석이 나오기 때문에 중의적이란 말은 거듭 중 뜻이, 뜻이 중첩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의미가 중복되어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수식을 좀 뭐 뒤로 뺀다든지 고향의 아름다운 강변을 생각한다 이렇게 고치든지, 아니면 우리가 고향이 아름답다라고 하려면 아름다운 다음에 그 쉼표를 찍고요. 고향의 강변을 생각한다. 그러면 고향이 아름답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이제 그 중의성을 해소하는 방법 이렇게 제가 해놨으니까요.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꾸미는 말을, 꾸미는 말, 받는 말 바로 앞으로 옮기는 방법이 있고, 또는 쉼표를 이렇게 찍어서 좀 더 의미를 구별해주는 방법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비교 대상의 중의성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뭐 이건 조금 억지스러운 부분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의미상 남편은 나보다 야구를 더 좋아한다라고 하면 내가 야구를 좋아하는 정도보다 더 야구를 좋아한다는 의미도 되지만 날 사랑하기보다 야구를 더 사랑한다. 어, 야구에 밀렸어요. <laughs> 자, 이런 두 가지의 의미를 지닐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비교 대상의 중의성.
자, 그 다음 병렬 구문의 중의성. 이 조사 와가 때문에 오는 건데요. 이런 것들도 정말 그 중의적인 표현이 있을 수 있죠. 그는 영수와 영희를 만났다라는 것은요, 그가 영수와 영희를 혼자서 만났다라는 의미도 되지만요, 그가 영수와 함께 영희를 만났다 이런 의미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서 역시 그 중의성을 갖고 있는 문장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 나는 연필과 지우개 두 개를 샀다. 이게 왜 중의적이죠? 라고 할 텐데요. 연필, 지우개 하나씩 해서 두 개, 총 두 개를 샀다는 얘기인지, 연필 두 개, 지우개 두 개 샀다는 건지, 아니면 연필 한 개와 지우개 두 개를 샀다는 건지, 이렇게. 그래서 의미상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이 경우 무려 세 가지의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중의적인 문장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중의성을 해소하기에는 뭐 나는 연필 한 개와 지우개 한 개를 샀다 이러던지요. 뭐 연필 두 개와 지우개 두 개를 샀다 이러던지 뭐 이렇게 고쳐주시는 필요가 있겠죠. 자, 이제 주어부의 중의성으로 갑니다. 이제 끝이 보이네요. 자, 주어부의 중의성. 선생님이 보고 싶은 학생이 많다라는 이 문장에서는요, 이 보고 싶다라는 것이 주, 주어가 만약 보고 싶다의 주어가 선생님이면요, 선생님이 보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다 이런 의미도 될 수 있지만, 보고 싶다의 주어를 만약 학생으로 잡았다라고 했으면 선생님을 보고 싶어하는 학생이 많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음, 전 후자라고 생각해요. 아마 학생들이 저를 많이 보고 싶지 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라고요? 자, 아니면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정문에 따른 중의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부정문. 부정의 범위나 부정의 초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다 오지 않았다라는 이 문장에서는요, 아무도 오지 않았다라는 전체 부정도 되지만 일부는 오고 일부는 오지 않았다라는 부분 부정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도 부정 범위와 부정의 초점에 따라서 아무도 오지 않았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모두 오지 않았다, 일부는 오고 일부는 오지 않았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철수를 안 때렸다라는 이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는요, 우리가 어, 의미가 나를 부정하면 철수를 때린 건 내가 아니라 뭐 영희가 철수를 때렸다 이런 의미도 되지만, 철수를 부정하면 내가 때린 건 철수가 아니라 영희를 때렸어 뭐 이런 의미도 될 수 있고, 때리다를 부정하면 나는 때리지 않고 아마 밀쳤다 뭐 이런 의미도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안이 무엇을 부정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의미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 중의적인 문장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요. 참고로 제가 기타 주요 기출 문장을 좀 봤어요. 지금까지 문법 문제에서 어, 기출됐던 그런 어떤 정확한 문장 표현에서 나왔던 문장들을 좀 잡아봤는데요. 아버지는 웃으면서 방으로 들어오는 아들에게 심부름을 시켰다는 문장에서 이 웃으면서 방으로 들어오는 게 아버지인지 아들인지 불분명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중의적인 문장이다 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저 배를 보아라 라는 문장에서는 이건 동음이의어라고 하죠. 동음이의어란 소리는 같은데 뜻이 다른 말이죠. 여기서 배가 사람의 배인지 먹는 배인지 타는 배, 선박, 교통수단인 배인지 자, 불분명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그가 걸음을 걷는 것이 이상하다. 이런 것도 이 의미상 보면요. 걸음을 걸음걸이가 좀 이상한 건지 팔자걸음인지 아니면 원래 앉은뱅이거나 뭐 걷을 수가 없는 이런 어떤 좀 장애를 갖고 있었는데 걸음을 걷게 돼서 이상하다는 건지 이런 의미가 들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중의적인 문장이죠. 어머니는 동생에게 밥을 먹이셨다. 이건 우리가 피동사동 공부할 때 나왔던 거죠. 기억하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 기억을 못한다면 복습 제대로 안 하신 거죠. 자, 어머니는 동생의 밥을 먹이셨다. 먹다에 먹이이라는 우리가 뭐가 붙었습니까? 사동접사가 붙어 있어요. 이 사동접사가 우리가 붙어 있을 때 어, 이게 직접 행위일 수도 있지만요. 간접적 행위일 수도 있죠. 어머니가 직접 숟가락으로 밥을 퍼서 아이의 동생의 입에다 집어넣었다는 의미도 되지만요. 야, 너 밥 먹어 라고 해서 동생이 스스로 먹게끔 시켰다는 의미도 되니까 어머니의 간접행위라고도 할 수 있죠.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고친다고 했었죠? 우리가 통사적인 사동으로 어머니는 동생에게 밥을 먹게 했다 라고 하는, 이렇게 고치면 좀 통, 뭐, 의, 그 중의성이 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머니의 그림이라고 하면 이 어머니의 그림은 어머니를 그린 그림인지 아니면 어머니 소유의 그림인지 어머니가 그리신 그림인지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좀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아기가 빨간 신발을 신고 있다라는 여기에서는 아기가 빨간 신발을 신은 모습의 완료인지 아니면 진행 중인지 이런 것들이 신고 있는 중인지 의미가 있어서 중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요. 우리가 정확한 문장 표현, 뭐 출제 빈도가 아주 높지는 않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아예 나오지 않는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 번씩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좀 살펴보셔야 할 문법 단원 중에 하나입니다. 잘 정리해 두시고요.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좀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 확인 문제들을 통해서 한번 문제도 정리를 해 보셔서 제대로 잘 이해하고 있는지 한번 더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